기존에는 도로와 체류형 쉼터를 연접해서 설치하라, 50cm 띄우게 접하도록 설치하라는 것이 원안이었는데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약간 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도로에서 50cm 이격 거리를 두고 체류형 쉼터 연접해서 설치해라 뿐만 아니라 주차장 등 부속시설도 연접시켜라, 진입로 쪽에 둘 다 설치하라고 되어 있었던 것이 이제 당초의 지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변경 내용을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와 그 부속시설 위치는 필지 내 자율 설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쉼터와 부속시설은 도로와의 거리를 별도로 규정하지 않음. 그래서 논란이 됐었던 50cm 거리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에 농막처럼 농지 내에서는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 신대리입니다. 오늘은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체류형 쉼터가 25년 초부터 시행은 됐는데 운영지침 등이 조금씩 변경되고 있습니다. 당장에 쉼터를 지으려고 하셨던 분들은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영지침 수정 배경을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 및 부속시설을 진입로 연접 설치로 제한, 현장 적용이 제한적이고 교통량이 많은 도로를 접한 경우 사고 위험 등 의견을 반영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기존에는 도로와 체류형 쉼터를 연접해서 설치하라, 50cm 띄우게 접하도록 설치하라는 것이 원안이었는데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약간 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래쪽으로 와서 당초 지침과 변경 지침 내용을 비교를 한번 해보면 3번 부분에 보시면 당초 농촌 체류형 쉼터와 그 부속시설 및 주차장은 진입도로에 연접 설치하도록 함, 도로의 주차 공간이 아닌 쉼터, 가설건축물 이 부분이 접하는 경우 도로와의 경계로부터 최소한 50cm의 거리 유지, 그러니까 도로에서 50cm 이격 거리를 두고 체류형 쉼터 연접해서 설치해라 뿐만 아니라 주차장 등 부속시설도 연접시켜라, 진입로 쪽에 둘 다 설치하라고 되어 있었던 것이 이제 당초의 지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변경 내용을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와 그 부속시설 위치는 필지 내 자율 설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쉼터와 부속시설은 도로와의 거리를 별도로 규정하지 않음. 그래서 논란이 됐었던 50cm 거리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에 농막처럼 농지 내에서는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불과 며칠 사이에 바뀌는 부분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또 영농행위에 방해되지 않고 소방, 구급이 가능하도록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율 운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을 보시면 도로에서 쉼터까지 설치 농지 내 이동로 설치 시 그 면적만큼 설치 농지 면적에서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의 뜻은 체류형 쉼터 대상 농지의 경우 시설 면적 2배 이상의 면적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쉼터, 정화조, 주차장, 데크 이런 것들을 합하면 대략 20평 이상이 되는데요.
20평이라고 했을 때 이 면적의 최소 2배 이상, 그러니까 40평 이상의 농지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도로에서 쉼터까지 가는 길의 면적은 시설 면적에 포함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작은 땅은 많이는 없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 설치 형태의 중요한 사항이 나오는데요. 농촌 체류형 쉼터까지 설치 농지 내 이동로, 아까 전에 그 시설 면적에 포함하지 않겠다고 했던 그 이동로를 설치할 때는 농지의 형질 변경을 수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잡석, 포설, 잔디블럭 등 설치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이동로에 잡석을 깔아도 된다는 겁니다. 기존의 잡석은 불법이다, 원상복구해라 이런 식의 대응이 많았는데 이동로의 경우는 잡석, 잔디블럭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농촌 체류형 쉼터 농막 운영 지침을 한번 보겠습니다. 2월 13일에 최신 버전입니다. 설치 형태에서 보면 층수는 1층으로 제한, 층고 4m 이내인데 지표면부터 바닥부터 건축물 상단까지 수직 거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4m 이내에서 최대 1.5m까지 다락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왔던 주차 공간 한 면 데크 설치 가능하다는 말씀 지난번에 드렸고, 이동로 설치가 되는데 농지의 형질 변경을 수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잡석, 잔디블럭 설치 허용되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콘크리트 포장은 안 되고요. 다음으로 개인 하수처리 시설, 정화조나 오수처리 시설에 대해서는 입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화조 관련해서는 농막의 규정을 따르지 않고 농업인 주택에 따라 정화조를 설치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의 형태는 농막과 비슷해서 이것도 농막처럼 관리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사람이 임시거주를 하기 때문에 이 기준은 농업인 주택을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1일 오수 발생량이 170리터 per 인, 농막이 100리터 per 인으로 그래도 차이가 꽤 나는데요. 기존 농막을 체류형 쉼터로 전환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화조 관련 부분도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체류형 쉼터 관련해서 농지를 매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농업인이 아니라서 농지 매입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올해부터는 농지법이 일부 개정되면서 농업경영계획서와 같은 서류 제출은 사라지고 간단한 신청서와 기본 정보만으로 농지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농업경영계획서에는 재배작물 종류, 예상 수확량, 사용 예정 농기구, 기간 등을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했는데 부담이 많이 줄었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 소규모 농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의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올해부터는 농업인이 아닌 일반인도 농림지역에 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면적은 1000제곱미터 이내, 즉 300평 이내 부지에 한해서 주택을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LH 사태 이후 농지법 강화로 인해 일반인은 농지를 구입하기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했었는데요. 농촌의 인구 유입을 늘리고 주말 농장 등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규제를 조금씩 풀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농지 거래도 더 활성화되고 경기도 조금씩 살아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오픈마인드의 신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